하... 약은 팔아야 되는데 단상이 있다고라니. 아이, 모르겠다. 일단 팔고 보자. 자, 반갑습니다 호객님. 이번에 소개드릴 물건은 바로 에보크롬 점사소총. 그동안 든든한 무기인 스트라이커 점사가 없어졌습니까? 점사가 아니면 만족을 못합니까? 그런 분들이시라면 이 에보크롬 소총을 사용해보세요. 피해를 주면 줄수록 무기 등급이 진화하고 진화를 하면 점사량이 증가합니다. 조준경이 없다는 것이 단점이지만 우리 강인한 포나 유저들은 그딴 건 필요가 없죠. 뭘 고민하시나요? 단돈 육만 구천구백구십구 벅스로 여러분들의 인생템을 잡으세요. 구독 하셨나요? 머리끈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앞머리 그냥 내가 자를까? 미용실 안 간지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제 뒷머리는 괜찮은데 앞머리가 지금 와, 눈을 찔러 자꾸. 근데 또 내가 자르기에는 좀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안 자르고 있긴 한데, 그렇다고 앞머리만 딱 고무줄로 묶어가지고 게임하기에는 좀 모양 떨어지는데, 다행인 거는 제가 캠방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건 진짜 다행이다. <laughs> 네, 캠방 했으면 진짜 너무 피곤했을 거다. 음. 오, 안녕? <laughs> 어, 뭐야, 나, 나 이거 언제 먹었냐? 나 이거 소총 찾으러 왔는데 어, 너가 줬구나. Thank you. 음흠, 안돼요. 이거 그나저나 에보크롬 점사소총 이거 예전 영상에 한번 얘기했으니까 설명하는 건 뺄게요. 근데 스트라이커 점사소총 사람들 진짜 많이 쓰긴 했나봐요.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빠졌어. 야, 잠깐만. 와, 야, 쟤 폭 던지는 거 뭐야? 예술인데? 야, 아무튼 나 어디까지 얘기했냐? 어쨌든 에보크롬 이게 참 좋긴 한데, 아, 난 이거 조준경 없어서 좀 별로야. 솔직히 스트라이커 점사소총 쓴 이유가 그 조준경 때문에 쓴 거거든요. 뭔가 안정이 돼, 그게 있으니까. 견착 뭔가 좀 불안하지 않아요? 저도 제 에임에 확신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해머를 싫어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얘도 견착이잖아. 근데 견착 사격이 뭐 포나 매력이긴 한데 난 이건 좀 아니야. 다시 에보크롬 이야기로 돌아와서, 에보크롬의 최대 장점이 아무래도 진화 시스템이죠. 여포짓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시스템 되게 좋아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 아까부터 궁금한 건데 이거 업그레이드 벤치에서 업그레이드 되나?
Nope.
아, 안되네. 아, 까비. 업그레이드 벤치에서 업그레이드는 안되네요. 자본주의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건가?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오케이. 어? 살았어? 컷. 오.
백. 컷! 아, shotgun을 마무리할걸. 그게 더 있어 보일 텐데. Yo, what's up? 아이씨, 한 번 더 있었네? 아, 눈치 없이 끼어들어? 저쪽이구나. 넌 내가 드리블 해준다. 인간 드리블 간다. 아, 에이씨. 음. Nice. 어, 안 돼요. 컷. 아픈데? 하하. 아, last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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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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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쟤 안 잡았냐? 아이, 깜짝이야. What? Hey, boy. 부끄러워하지 마. 해치지 않을게. 컷. 아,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말라니까. 아이. 오케이. 이거 신화야? 오, 신화네. 텐트 어디다 놨지? 아, 무기 컨텐츠만 아니면 이거 쓰는 건데. 오케이. 완벽. 역시 난 멋져. 역시 난 섹시해. 역시 난 대단해. 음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컷.
Hey you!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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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Don't touch me. Don't touch me. 오지마. 친구, 내가 부끄러움이 조금 많아. 미안. 아싸라서 사람은 별로 안 좋. 조졌다. <laughs> 잠깐만. 왜 여기서 멈춰? 컷. <laughs> 와, 다행이다. 어, 순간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컷. 액체괴물 어딨어? 너 말고, 너 말고, 임마, 너 말고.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컷. 뭐야, 얜. 아, 저쪽 있구나. 둘이 싸운다. 오케이. Last. Let's go! 아, 역시.